혹시 여러분의 통장 어딘가에 매달 꼬박꼬박 내는 국민연금보다도 더 소중한 은퇴 후 현금 흐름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는 이 계좌가 조용히 잠들어 있지는 않으신가요? 젊은 시절에는 참 든든한 미래 준비금이라 철석같이 믿었지만 막상 은퇴하고 보니 오히려 독이 되어버린 계좌. 오늘 그 불편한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무심코 가지고 계시거나 혹은 과거에 좋았던 기억 때문에 쉽사리 놓지 못하는 이 금융상품이 실제로는 여러분의 황금 같은 은퇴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현금 흐름을 어떻게 방해하고 있는지 그 실체와 함께 지금 당장 해지하지 않았을 때 맞닥뜨릴 수 있는 잠재적 위험까지 명확하게 짚어드릴 테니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한때는 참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금융상품들이 있습니다. 빛바랜 통장이나 낡은 보험 증서를 꺼내보면 아련한 추억과 함께 과거의 안도감이 스쳐 지나갈지도 모릅니다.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해도 이 계좌는 미래를 위한 든든한 버팀목이자 자식들을 위한 유산처럼 여겨지기도 했었죠. 특히 과거 고금리 시절에는 은행 예금이나 특정 장기 저축성 보험 같은 상품들이 눈에 띄게 높은 이율을 자랑하며 은퇴 후를 계획하는 사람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매력적인 선택지였습니다. 그 당시 신문에는 연 십 퍼센트가 넘는 금리를 내세운 광고들이 버젓이 실리곤 했고 많은 분들이 큰 고민 없이 이 상품들에 기꺼이 목돈을 맡기셨을 겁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이 돈만 있으면 걱정 없겠다는 기대감에 부풀어 젊은 시절 열심히 일해 모은 소중한 자산을 기꺼이 이곳에 묶어 두셨을 테죠. 하지만 세월은 참 무섭게 흘러버렸습니다. 꽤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 우리가 마주한 경제 상황은 그때와는 너무나도 달라져 버렸죠. 한때 우리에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었던 이 계좌는 현재의 경제 환경과 은퇴 후의 재정 목표 앞에서 그 빛을 잃고 오히려 무거운 짐이 되어버린 건 아닐까요? 젊은 날의 희망이 담긴 가족 사진과 대비되는 현재 은퇴자의 고민하는 모습처럼 과거의 영광은 이제 서서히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관점에서 이 계좌가 은퇴 후 현금 흐름에 어떤 덫을 놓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가장 큰 문제는 역시 낮은 수익률입니다. 과거의 고금리는 사라진 지 오래고 대부분의 이 계좌들은 현재의 저금리 기조 속에서 만족할 만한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물가는 꾸준히 오르고 있죠. 여러분이 힘들게 모은 돈의 실질 가치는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셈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숫자는 그대로일지 몰라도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은 점차 줄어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해서 이 계좌를 해지하려고 한다면 또 다른 장벽에 부딪히게 될 겁니다.
바로 중도 해지 시 손실이라는 불이익이죠. 약관의 복잡한 문구 속에 숨겨진 이 조항 때문에 원금 손실을 감수해야 하거나 그동안 쌓인 이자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마치 꽉 막힌 파이프라인처럼 돈이 필요한 순간에도 내 돈을 마음대로 꺼내 쓸 수 없는 유동성 부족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로 인해 다른 더 나은 투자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세금 문제까지 발생하여 은퇴자의 어깨를 더욱 무겁게 만들기도 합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한 매월 생활비를 채워야 하는 은퇴 시기에 이 계좌는 오히려 족쇄가 되어버리는 셈이죠. 여러분의 지갑이 텅 비어가는 동안에도 애써 묶어둔 돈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그저 낮은 이율로 잠들어 있습니다. 한창 일할 때는 몰랐던 이 불편한 진실이 은퇴 후에는 매일매일 피부로 와닿는 현실이 되는 겁니다. 계산기를 두드리며 한숨 쉬는 은퇴자의 모습처럼 이 계좌는 과거의 선택이 현재의 삶을 옥죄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소중한 은퇴 자산이 정말 최적의 상태로 관리되고 있는지 한 번쯤 냉철하게 돌아볼 때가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여러분의 은퇴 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도 있을 겁니다. 냉철하게 돌아볼 때가 아닐까요? 라는 질문 앞에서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시면서도 선뜻 행동에 나서지 못하는 이유가 궁금하실 겁니다. 분명 머리로는 지금 이 계좌가 나에게 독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그 족쇄를 쉽사리 풀어내지 못하는 걸까요? 이는 단순히 경제적인 손익 계산을 넘어선 우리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심리적인 장벽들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를 붙잡는 것은 바로 본전 심리일 겁니다. 그동안 애써 쌓아온 탑을 무너뜨리는 것 같은 기분, 혹은 이미 투자한 시간과 노력이 아깝다는 생각이 우리를 짓누르죠. 마치 영화를 보다가 재미없어도 이미 돈을 냈으니 끝까지 봐야 한다는 심리처럼 이미 시작한 것을 중간에 멈추면 손해라는 막연한 압박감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과거 고금리 시절 가입했던 상품이라면 더욱 그렇죠. 그때는 분명 현명한 선택이었고 나름의 기대를 품고 가입했던 건데 이제 와서 해지하면 그 모든 기대가 물거품이 되는 것만 같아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시절에 나를 믿었던 그 마음이 현재의 발목을 잡는 아이러니한 상황인 거죠. 또 다른 심리적 장벽은 막연한 불안감입니다. 익숙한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택한다는 것은 언제나 두려움을 동반합니다. 지금 이 계좌가 비록 만족스럽지 못하더라도 해지하고 나면 더 나쁜 상황에 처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휩싸이게 되는 겁니다. 복잡한 금융상품 약관을 다시 들여다보거나 새로운 투자처를 알아보는 것이 번거롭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
이러한 낯설음과 복잡함이 우리를 움츠러들게 만들어서 차라리 현재의 불만족스러운 상황을 유지하는 쪽을 선택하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마치 낡은 신발이 불편해도 새 신발이 발에 맞지 않을까 걱정되어 계속 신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주변의 잘못된 조언이나 카더라, 통신도 합리적인 판단을 방해하는 요소가 되곤 합니다. 누가 그러던데 지금 해지하면 안 된대, 만기까지 기다리면 괜찮아질 거야 같은 불확실한 정보들이 우리의 귀를 솔깃하게 만들고 결국 변화를 주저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언젠가는 괜찮아질 거이라는 막연한 기대감, 즉 희망 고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언젠가 금리가 다시 오르거나 이 상품이 다시 빛을 발할 것이라는 비현실적인 기대가 우리를 현재의 문제에서 눈감게 만들죠. 이런 심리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우리는 마치 갈림길에 선 사람처럼 망설이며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소중한 은퇴 자산이 언제까지 이 심리적 족쇄에 묶여 있어야 할까요? 이제는 용기를 내어 이 족쇄를 풀어내야 할 때입니다. 그동안 닫혀있던 문을 활짝 열어젖히면 생각보다 훨씬 더 밝고 넓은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이 계좌를 해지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이점은 바로 유동성 확보입니다. 꽉 막혔던 파이프라인의 물꼬를 터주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죠. 내 돈을 내가 원하는 시점에 원하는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더 이상 중도 해지 시 손실 걱정에 전전긍긍할 필요도 없고 갑작스러운 지출에도 여유롭게 대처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을 꺼내 쓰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은퇴 후 현금 흐름을 완전히 새롭게 설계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마치 낡은 지도를 버리고 최신 정보를 담은 새로운 지도를 그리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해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다음에 현명한 선택과 적극적인 관리를 통해 은퇴 생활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막혀있던 현금 흐름이 물 흐르듯 유연하게 움직인다면 여러분의 일상은 훨씬 더 풍요롭고 자유로워질 겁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향한 문이 열리는 것이죠. 물론 해지 후 그 자금을 어떻게 활용할지 미리 고민하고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돈을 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은퇴 생활에 최적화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체적인 대안들을 찾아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월 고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는 월 지급식 금융상품이나 안정적인 배당을 제공하는 주식, 혹은 연금 형태로 꾸준히 인출할 수 있는 상품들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현재 상황과 미래 계획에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는 것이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정보를 찾아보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과정 자체가 여러분의 은퇴 생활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라는 믿음을 가져보십시오. 이제는 과거의 미련이나 막연한 불안감에 갇혀있기보다는 현재의 나에게 가장 이로운 선택이 무엇인지 냉철하게 판단하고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은퇴 자산이 잠자는 돈이 아니라 깨어 움직이는 활력소가 될 수 있도록 말이죠. 이 작은 용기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줄지 상상해 보십시오. 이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잠들어 있던 자산을 깨워 활력 넘치는 현금 흐름으로 바꾸는 일은 결코 어려운 산을 넘는 일이 아니죠. 오히려 여러분의 지혜로운 결단과 작은 용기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은퇴 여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오래된 습관처럼 익숙했던 그 계좌를 해지하는 것이 마냥 쉬운 결정은 아닐 텐데요. 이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고 변화를 선택했을 때 여러분의 은퇴 생활은 더욱 유연하고 풍요로워질 거라는 희망을 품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막혀있던 물길을 시원하게 터주는 것처럼 묶여있던 자금을 풀어내면 훨씬 더 넓은 선택의 폭이 생겨나게 되죠. 그동안 잠자고 있던 돈이 이제는 깨어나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여러분의 은퇴 계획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겁니다. 단순히 돈을 인출하는 행위를 넘어 은퇴 후의 삶을 위한 최적의 현금 흐름을 설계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죠. 이제는 과거의 아쉬움에만 머물기보다 미래를 위한 현명한 대안들을 적극적으로 찾아보고 실천에 옮길 때입니다. 그렇다면 해지 후 확보된 자금으로 어떤 새로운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다양한 가능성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째, 매월 꾸준히 일정한 금액을 받을 수 있는 월 지급식 금융상품을 진지하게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월급처럼 매달 안정적인 수입이 통장에 착실히 찍힌다면 은퇴 후의 생활비 걱정을 크게 덜 수 있을 겁니다. 둘째, 기업의 성과에 따라 정기적인 배당금을 지급하는 배당주에 투자하는 방법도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을 잘 선택한다면 자산 증식과 더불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셋째, 은퇴 후 일정 기간 동안 꾸준히 연금 형태로 인출할 수 있는 인출식 연금 상품 또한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여러분의 노후를 위한 개인연금을 새롭게 설계하고 관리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선택은 여러분의 현재 재정 상황과 그리고 미래 계획에 맞춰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해지 그 자체가 최종 목표가 아니라 해지 이후의 현명한 선택과 꾸준한 관리가 진정한 목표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강물에 비유하자면 막힌 댐을 허무는 것만큼이나 그 물이 어디로 흘러가 새로운 생명을 키울지 계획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전문가와 심도 있는 상담을 통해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매우 현명한 방법일 겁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정보를 탐색하는 그 과정 자체가 여러분의 은퇴 생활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줄 거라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그토록 이야기했던 그 계좌 말이죠. 이 계좌는 단순히 은행 어딘가에 묶여있던 돈의 덩어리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은퇴 후 삶에서 가장 중요한 자유로운 현금 흐름을 가로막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장애물이었죠. 젊은 시절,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이라고 믿었던 그 결정이 지금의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다면 이제는 과감하게 그 족쇄를 끊어내고 새로운 물줄기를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낡은 지도를 붙잡고 과거에 갇혀 있기보다는 새로운 나침반을 들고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야 할 순간인 거죠. 진정한 은퇴의 자유는 어디에서 올까요? 바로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매달 필요한 생활비가 불안정하게 흔들린다면 아무리 많은 자산을 가지고 있어도 마음 편히 은퇴 생활을 즐기기 어렵지 않을까요? 묶여있던 자금이 풀려나 여러분의 손끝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때 비로소 진정한 경제적 해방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과거의 미련과 현재의 막연한 불안감을 후룰 털어버리고 자신의 은퇴 생활을 주도적으로 설계할 수 있다는 해방감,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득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장의 불편함과 작은 망설임을 극복하고 변화를 택했을 때 얻게 될 장기적인 이득과 마음의 평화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가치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특정 금융상품을 해지해야 한다는 메시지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은퇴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중요한 전환점에서 현금 흐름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남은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 계좌의 문제는 비단 특정 상품에 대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은퇴 후의 재정관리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인식을 돌아보게 하는 중요한 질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안에 그 계좌는 무엇입니까? 과거의 결정에 묶여 소중한 자산이 잠자도록 내버려둘 것인가요? 아니면 지금 당장 용기를 내어 새로운 현금 흐름의 물꼬를 시원하게 틀어 활기찬 노후를 맞이할 것인가요?
그 선택은 오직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현명하고 용기 있는 선택이 여러분의 은퇴 생활을 더욱 빛나는 미래로 이끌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